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권영전 기자 등호사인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가 비가 내리는 가운데 이 전 대통령 자택 앞에서 열렸다. 쥐를 잡자 특공대와 용산참사 추모위원회 등 단체 회원과 시민 약 200명은 30일 오후 5시 서울 강남구 이 전 대통령 자택 앞에서 이명박 구속을 위한 속매거바이 병신 촛불문화제를 열었다. 이들은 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수사를 통해 한국 사회의 적폐 청산이 완료된다고 주장했다. 정해랑 주권자 전 국회의 공동대표는 이명박의 죄를 덮어준 검찰과 국회를 어떻게 믿고 기다리겠나? 가만히 앉아서 기다렸으면 박근혜도 탄핵 구속되지 않았다며 주권을 가진 국민이 압박해 그들이 이 전 대통령 구속 수사를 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독려했다. 집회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은 올해 세 가지 소원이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통한 정권 교체와 정봉주 전 의원 사면 복권은 이루어졌고 BBK와 다스의 주인을 찾는 마지막 소원이 남았다며 이제 국민이 알고 있으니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다. 이들은 집회를 마치고 이명박을 구속하라, 적폐청산 계속하자 등 구호를 외치거나 동요 가사를 이 전 대통령 구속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개사한 노래를 부르며 인근을 행진한 뒤 오후 7시께 집회를 마무리했다. 하머@inner.co.kr 2017년 12월 30일 19, 24 송고.